사람 내려가세요. 여긴 없습니다.
저기 창고에 8명이나 숨어가지고.
뭐라고?
얘들아,
아, 음악도 준비하셨네요, 어머니. <laughs>
얘들아,
오!
나 있어요, 없어요. 9명인데 화장실에 있나? 아이고, 여기 누구야?
<laughs> 신발 벗어놓고 숨으면 어떡해, 딱 걸리네.
신발 벗어놓고 숨더라고요.
<laughs>
예. 있을 텐데 아니네. 들어가서 다 찾아봐야 돼요. 여기 많을 것 같은데. 어허, 찾았어요. 현수. 현수 혼자 오지 않았을 것 같은데. 누가 또 있지?
현수 잡혔고.
현수 말고 누가 또 있을 것 같은데. 어디 갔을까요? 없네.
자, 많이 잡혔네, 본데. 내려가 보자.
1층으로 가세요. 어우, 겨우 찾았네.
수현이 잡혔고.
그냥 차라리 그분 모르시니까 원래 숨어있던 저기 안으로 들어와.
<laughs> 아, 그런가? 야, 많이 잡혔네, 많이 잡혔어.
아니, 천천히가 말했어요.
<laughs> 몰라.